하나네 하루.
아침밥 먹으러.
私もちょっと一口お願いします。
아침 식사입니다. 아빠가 돈가스도 줄게. 음.
花がお茶漬け食べたいそうです。あ、これですね。あ、あ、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 저기 있구나. 고도모노 혼노 숲. 오, 여기 줄 엄청 많이 서 있네. 네. 근데 이상하진 않아, 너.
어, 하루 이거 할 거야? 크리스마스. 여기 배야, 배. 이거 배, 이거 배. 바꿀까? 좋아.
あ、じゃああっちにも面白いのがあるって言ってみようや。
이때밀어.
切り替わり。
아니.
ハウルって怒ってる怒ってる。
아, 빨리 찍어.
아, 예,トリオルトリ。
내려갈 수도 있네요. 한국 거 있다, 한국. 한국. 제한이 있어가지고 예약을 하고 들어와야 돼서 오전에 예약을 한 인원만큼만 이용이 가능한가 봐요. 제가 너무 졸려가지고 잠깐 밖에 나와 있어야 될 것 같다 이러니까 요거 하나 주시더라고요. 한 시까지 돌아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하나는 정말 그림 그리고 책 읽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일본에 와서 일본에 있는 이모들이 책 많이 읽어주니까 좋은가 봅니다.
よいしょ。 되게 재밌었어. 초등학교에서 봤던 책들이 엄청 많이 있어서
음, 책들도 있어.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껍질 부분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했어요.
どっちが早いかな。あらだ
오사카 Prefecture Library. 도서관 안에 카페가 굉장히 오래된 도서관이네. 되게 오래된 곳이네. 기다려야 되나 보다. 오래된 도서관 안에 레스토랑이 있다니.
フルーツのデトックスウォーターと野菜のデトックスウォーターやで。
気をつけて持っていってね。どうぞ。
気をつけてな。これな。これよ。よかった。よかった。え、どれが美味しかった？観光してるわ。
아, 잘 지내 보여서 다행이네.
皆さんお元気そうで何よりですやって。 <laughs> はい、インスタここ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こそも 네, 見ています。
どれ？これ取る、取る、これ取る。
이것도 있고 로스트 비프, 초콜릿 마카롱. 일본에서 사는 건 많이 어렵나?
응? 어렵겠지?
어? 그런가?
어, 일본어가 못하면.
어. 어. 아. 음. 와!観光버스 택시 잡는 중입니다. 자기 앞에 탈 거야?
아빠가 이모는?
이모는 다음 택시 타고 온대. 기본 요금이 육천팔백 원이네.
응, 플라네타리움이.
프레메타리움?
플라네타리움 그 별,
별? 아, 과학관? 자동문이니까. 아, 여기 가자. 오사카 시립과학관. 쇼핑몰 사진 일본에서도 이렇게 찍고 있군요. 자기가 저거 모델 더 잘할 수 있잖아.
어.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해야지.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어, 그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동적이에요. 하나 더 한번 해볼래? 엄마처럼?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laughs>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아,
내용이 되게 어렵대. 사실 동안 말하면 안 되고 나갈 수도 없으니까 어린이한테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좀 내용이 어려울 것 같아서 못 들어갈 것 같다.
그, 어, 어, 지난번에 왔을 때, 둘이 같이 왔을 때는 되게 어, 아이들도 많고, 근데 이번에는 좀 바뀌는 것 같아.
굉장히 좋았어요.
약간 내용.
아, 좀 어려운 내용으로.
어.
아, knowledge는 원래 어려운 내용을 받아들이고 그게 이제 머릿속에서 정리를 하면서 지식이 생기는 거래. 물론 다 이해하는 내용이 좋은데 처음에 그냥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하고 다음에 왔을 때 아, 이런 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이제 아는 거지.
아,
지식은 원래 그렇게 만들어진대. 아, 여기가 카페였어?
어.
오, 아, 그러네. <laughs> 빨리 와. 아, 빨리 와. 아, 빠이빠이. 아, 여기가 화장실이야? 아, 서서 먹는 곳이구나. 이야, 어, 어, 이, 이, 이,
はい、たこ焼き食べたことある？
아, 아.
ないかも。あ、あるかな。
타코야키 만들었잖아. 오빠가 오빠가 탄 거 만들었잖아.
아, そうやな。 여기는 오사카 친구가 추천한 진짜 맛있는 데예요.
어.
제가
오이시, 아이.
음.
暑いけど美味しいです。
음.
ふわふわ. 저희가 한국에서 타코야키 팔면
어? 어, それはちょっと難しいです。
아, 왜, 왜, 왜?
아, 되게 어려워요.
아, 여덟 개에 만 원.
아, 아니야, 이거 너무 비싸, 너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ら多分結構楽やと思う。
오.
はるちゃんはこれだよ。
もしかしてこれこれちゃうってない。
持ってない？
어?
これ私、花か春に買おうと思ってたんだ。
오. 아, 이거, 이거. 다
そうそう、同じブランドやから。
한 개 줄까? 한 개 줄까?
かわいいやんか。かわいい。
あら、かわいい。ほらほら。
続けやん、かわいい。
かわいい。
かわいい。
わあ。
いいじゃん。春泣きそう。なんで？
どうした？あ、じゃあどうした？
はなちゃんのこれ。
あ、目がないから、目がないから。
食べちゃった。
하나 왜 매, 매 전부 다 뺐다.
えー、なんでなんで？
おいしかった?
トトロがうんちきがいい。あるかいる。
あ、すごい。うんうんうん。結構皆さんロックダウン。
하루 봐봐, 하루.
ロックダウン。
하루.
ロックダウン。
하루 예쁘지?
上海にもうあの人も
여기 깨요.
한 개지요.
아빠 봤지?
안 봤어.
이렇게 이거 봤거든?
어, 아 조금 봤어 근데.
알아. 그럼 이렇게 가면
알았어.
감고 있어, 꼭 감고 있어. 얘기해요.
한 개.
봤지?
안 봤어.
봤지?
<laughs> 안 봤어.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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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안 봤어.
봤지?
안 봤어.
バッソって何ですか？
안 봤어.
なんて言ってるんですか？
이렇게 해야지. 얘기해요.
두 개. 두 개지요. 두 개 맞잖아. 안 봤어.
봤지? 봤지?
아, 아빠 이렇게 해서 이러고 있었잖아.
봤지?
아빠 이렇게 해서 했어.
꼭 해야 돼.
토토로가 잘 자고 있잖아.
そうやな。トトロが動いてる。
커피 맛있었습니다. 여섯 시 십 분인데 직장인들 퇴근 시간이죠?
어, 맞아요.
아이, 이런 게 바로 일본의 마마체리라고 합니다. 굉장히 풀옵션, 풀옵션이네, 풀옵션.
응, 앞이랑 뒤에.
어, 앞과 뒤에 다 태울 수 있는.
이것도 앞에 뒤에.
와, 전기 자전거네. 하루야, 아빠 마이쮸 한 개 줄 거야? 고마워.
あ、待って、紙食べてる。
あー、なんか
紙食べてんで。
あ、
남바. 기억나네. 이야. 아, 어, 저 칸이. 야, 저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타코야키로 유명한 곳이네요. 나 여기 십 년 전에 와봤어. 구리코 사라진 것 같은데? 구리코 없어진 것 같은데?
아, 이쪽에 있구나. 아, 반대구나. 아, 드디어 발견. 야, 오사카 남바의 상징. 아마 저기 핸드폰 찍고 있는 거는 케이팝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맞지?
今日誰かの誕生日ですか？
아, 따라 할 수 있을까? 어, 똑같이 따라. 오! 어, 발 모양이 다른데? 어.
かわいい。なんやこのかわいい子たちは。
じゃ、よいしょ、おー、上手上手上手。おー、上手上手、せーの、よいしょ。
やばい、松岡修造気になる。
와.
あー、食べて食べて食べて。はい、はい、バイバイ。
<laughs> 아. 아, 저거 찍으시려고 하는 거구나. 아, 짧아서 아쉬워요. 짧아서 아쉬워.
どうですか、大阪の景色は。
오사카 ここが素晴らしいです. 일본 분 아닌가?
어, 일본 분이 있어. 어, 저기 멤버 같아, 멤버. 멤버 みたいですよ、メンバー、メンバー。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러 갑니다. 아, 한국 코스메.
そう、今本当にめちゃくちゃ韓国みんな好きだから、こう いう店が増えてます。
아, 네. 今は誰も誰もいませんですね。
기다려야 되는데 이십 분인가 사십 분 정도.
아, 진짜?
그래서 좀 시간이 애매하니까.
멀리 걸어오긴 했는데 그래도 먹어야지.
어. 또 남아 소고 一つ。
어, じゃあ今日も、あ、お疲れ様でした。
네, 여기.
ここ、こっちに二つついてるから。
はち、きゅう、じゅう、じゅう。できたー。うわ
どうやってこれ。最初なんで。いい感じに。
ー。うん。
綺麗になる。あとこない。
熱くない。よかったな。
아, 맛있게 먹고 이제 갑니다. 아, 엄청 가기 싫어요.
그만.